여러분 생활체육 잘 즐기고 계십니까? 내가 살고 있는 동네를 대표해서 뛰고 싶은 이 동호인의 마음. 오늘 울산 동호인들의 축제가 펼쳐집니다. 함께 가보시죠.
규칙을 준수하며 경기에 임할 것을 모든 선수들의 이름으로 선서합니다.
시민생활체육대축전 대회를 선언합니다.
제27회 시민생활체육 대축전! 어떤 행사인지 어떤 축제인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울산에서 동호인들이 모이는 가장 큰 축제입니다. 구군대항전으로 하는 대회는 이게 유일하게 축제 유일하거든요. 그래서 열기도 뜨겁고 하지만 승부보다 화합하고 소통하는 축제장이 됐으면 더 좋겠다 하는 게 저희 체육회 바람이고, 다치는 사람 없이 안전하게 대회를 마무리 잘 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방금 혹시 몸풀기 아니면 연습?
몸풀기.
아, 몸풀기. 그래서 몸을 풀었는데 어떤 느낌이었습니까?
아, 오늘 입상은 힘들겠다.
근데 어떻게 멀리뛰기에 출전을 하시게 됐어요?
아, 저희 여기 자녀가 지금 육상 하고 있어가지고 거기 선생님 추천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아, 뭐 어렸을 적에 했다 이런 게 아니라 자녀가 육상을 하고 있어서 그 선생님의 추천, 분명히 우리 자녀가 잘하니까 아버님도 잘할 것이다.
예, 네, 예. <laughs> 예. 아, 그렇죠.
자, 여기 사이에 한번 서볼까요? 자, 어떤 종목의 선수예요?
멀리뛰기.
우리 친구는요?
80.
우리 아빠한테 멀리뛰기 꿀팁 좀 알려주세요.
그냥 발판을 세게 밟는다?
우리 아빠, 자녀들에게 각오 한 말씀.
예. 아빠 열심히 최선을 다할게. 화이팅!
500 뛰잖아.
네.
500에서부터 내 페이스로 뛰면 돼.
500에서
선두에 안 나가도 들어가면.
방금 무슨 이야기를 막 나누고 계셨어요?
아, 페이스 전략. 이 800을 뛰기 때문에 처음부터 전력으로 뛰면 안 되니까 페이스를 조절해 가면서 마지막에 뛸 힘을 남겨놓고 뛰어라 이거는.
근데 처음부터 열심히 달리고 거리를 딱 벌려놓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실력이 월등하면 그게 통하는데 실력이 비슷하면 무조건 후반에 잡힙니다. 그런 식으로 가면.
경기 직전에 도움 많이 주시네요.
남구 화이팅!
뭐라고요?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아, 사람 죽어요. 1등 해야 되겠다는 생각만 했습니다.
아니, 평상시에 이 육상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예.
주로 하루에 거의 뭐 18km에서 20km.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그렇죠. 이거 아무래도 그래도 순위하고 별 상관없지만 자존심 게임이니까 일단 50대 뭐 다 이렇게 얼굴도 아는 사람들인데 뭐 그래도 1등해서 기분 좋습니다.
좀 앞으로 이런 대회에 참가하고 나면은 또 다른 목표가 생길 것 같아요.
풀 코스를 제 PB가 2시간 35분인데 30분대 안으로 지금 밀어넣고 싶은 제 생각이 있는데 여튼 다음 연도에는 한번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아, 카메라 보는 바람에 이리 돼붙잖아. 저 처음에 출발할 때 몰랐어요. 가까이 와가 보니까 카메라 대고 있더라고. 그래 순간적으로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3차 시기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
감독님 나오세요. 역시 카메라 때문에 긴장을 하셨던 게 맞나 봐요. 카메라가 없으니까 좀 긴장감이 덜했어요.
아니요. 뭐 <laughs> 그건 핑계인 것 같고, 여하튼 우리 27회 울산 시민체전 항상 참가하는데 뭐 참가의 의미를 두고 항상 최선을 다하고.
세상에, 이 울산의 동호인 자부심 팍팍 느끼고 계십니까?
아, 항상 그렇죠. 이 27회 시민체전을 계기로 해가지고 젊은 사람들도 참가를 많이 했거든요. 이 열기를 계속 끌고 가가지고 울산에서 이제 육상 더욱더 발전될 수 있는, 발달될 수 있는 모습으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여하튼 울산 육상 화이팅!
이번에는 검도 경기가 열리는 중앙고등학교에 찾아왔거든요. 여기서도 기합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어느 때보다 심리전과 긴장감이 넘치는 것 같아요.
오늘은 각 구군 대표를 해서 나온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명감이 더 깊고 더 열정적으로 하는 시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방금 경기 끝나자마자 동구 선수랑 이렇게 포옹을 했잖아요. 뭐라 그랬어요?
잘했다고. 아까 제가 여기 할 때 뒤허리를 떼었는데 아픈지 안 아픈지 괜찮은지.
너무 매너, 매너.
아니 왜냐면 친한 친구여서 걔랑 저랑 자주 만나가지고 대회에서 라이벌이어가지고 진짜 이건 지면 안 돼가지고.
고마웠어요.
친구와 라이벌 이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친구요.
진짜요?
네.
왜요?
그냥 그게 더 좋으니까. 사랑한다.
차분하게 차분하게. 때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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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라!
누굴 때리는 거예요?
아유, 공을 때리라고. 스파이크 때리라고.
배구에서 쓰는 용어예요?
전문적인 용어입니다. 전문적인, 매우 전문적인 용어고 굉장히 응원에서는 이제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런 응원입니다. 때려! 때려줘요!
같이 앉아 있는 팀이 다 다른 팀 아닙니까?
다른 팀입니다.
여기는 남구, 여기는 여기는 아니 어떻게 같이 앉아 계세요?
동구, 중구입니다. 다 친해서요. 스포츠는 다 같이 하는 <laughs> 같이 운동도 같이 하면서 친해진 언니들.
어떤 부분에 아, 좀 친해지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세요?
잘해서요, 제가.
네.
언니도 잘하고 언니도 잘해서 잘한 사람끼리 친구하자! 이렇게 해서 저희 친해진 거예요.
아, 진짜요?
네.
근데 동구랑 남구가 경기하고 있다.
네.
어느 팀을 응원하세요?
남구죠! <laughs> 친하지만 다른 건 다른 거예요. 그럼. 아닌 건 아닌 거.
자, 그럼 물에 남구랑 중구가 빠졌다.
네.
누구부터 구할?
누구 구할 거야?
나 중구 구하지.
제가 남구 구할게요.
네.
언니가 중구 구해. 오케이.
그럼 제가 동구 구할게요. <laughs> 네.
제가 나중에 꼭 검도 선수가 돼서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꼭 우승하고 한국의 자랑을 알리겠습니다.
이런 걸 하면 뭐 선후배 어떤 관계라든지 아니면 그 서클의 어떤 그 팀워크라든지 이런 게 다시 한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배구를 좋아하고 관심 있고 또 다른 종목도 관심 있으시면 시민체전에 참여해 보시면 정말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